저거 뭐
Welcome to Descanso Gardens. How can I help?
아, hi. Uh, do you guys open up today?
We are open today, but you do have to have.
Okay, thank you so much for your help. 내려볼까? 좋았어. 고생하셨습니다. 오늘은 알 수 없는 곳을 가고 있어요. 지금 그 공원인데, 음, 패서되나? 더는 여기 처음 와봐요. 아, 이 동네 진짜 확실히 그 우리 동네랑 다르게 약간 좀 잘 사는 사람들이 많은 동네라고 해요. 그 시위 같은 것도 다 그 잘 사는 동네 주변에서 일어나잖아요. 이 제가 사는 동네는 그, 잘, 그, 그런 동네가 아니라서 시위조차 안 일어나. 어? 세상 어떻게 이렇게 평화로울 수가 있을까? 저기 앞에가 친구 집이래요. 아, 친구 집에 메일이 쌓였다고 해가지고 그거를 찾으러 왔어요.
아닌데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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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닌데요.
다이아, 나 좀 봐줘.
신기해, 신기해, 신기해.
나 좀 봐줘, 다이아. 너 나 싫어하지? 솔직히 말해.
오빠가 나 싫어하는 거지.
너가 나 싫어하잖아. 솔직히 말해. 지금 말하면은 어, 뭐 어떤 욕을 하려고.
카메라 없, 카메라 없을 때 말하자. 오늘, 오늘 카메라.
표정 좋네.
찐 미국 미용실이네. 아니, 다 왔어.
칠십 불 할걸?
삼, 사십 불?
돌아가서 그 정도 해. 그런 진짜 비싸. 아, 근데 요런 데 local이라 좀 쌀 수도 있다.
아니, 여기 진짜 머리 자르는 게 너무 비싸. 아, 제가 머리 자르는데도 한 이십 불 정도 내니까 이십 불, 이십오 불? 근데 보통 여기서 이제 머리 자르는데 한 삼, 사십 불 정도 하거든요. 그러면은 거의 뭐 사만, 오만 원이야. 남자들은 이거 무조건 머리 한 달에 한 번씩은 잘라야 되는데.
아, 나 예쁘게 나온 것 같아. 뭔가 밀리 같잖아, 오빠.
아니, 절대 안 그래.
<laughs> 오빠 표정 왜 그래? 왜?
아, 약간 최, 최, 최순실 같아.
좀, 좀 괜찮았어?
<laughs> 아, 진짜로. 아, 아니야, 이 정도면 잘 나오는 거 아니야?
실물이 낫네.
아니, 왜
실물이 카메라가 낫네. 아, 햇빛 햇빛 난다.
이렇게 빡치지?
<laughs>
결국 이런 데서도 가는 게 스타벅스밖에 없네. 연대가 여기밖에 없는데 어떡하겠어요.
아, 다 가려서 그런 거야?
어, 마실 수 있는 데가 별로 없어.
어, 나 화장실은? 나 화장실 가고 싶은데?
어, 여기도 mobile order밖에 안 되는. 오, thank you.
어, thank you.
센스 아주 좋아, 렉스.
오빠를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저 가져오게 할래?
너 진짜 인성이.
너네가 가져가면은 짐이 아님
I'm just go.
어.
내가 돈 낼걸.
이 마들렌 맛있어, 오빠?
너가 먹어봐. 먹어보고 알려줘.
아, 살까?
그거 만지면 사야 돼.
진짜?
어, 요즘 진짜 만지면 사야 돼.
진짜로?
어.
뻥치지 마! 진짜! 아, 깜짝이야.
<laughs> 이거
나 코로나 때문에 진짜 산 줄 알았어.
아니, 이걸 믿는 사람이 진짜 있어?
진짜. 나 코로나 때문에, 코로나 때문에 산 줄 알았잖아.
아니, Thank you so much. 야, 역시 스벅은 이, 이 물에 대해서 관대하다니까. 아니, 미국이 다 물에 대해서 관대해요. 근데 아쉬운 점은 이 물 하나를 시켜도 다 이렇게 플라스틱 컵에다 주니까 뭐 편리하긴 한데, 근데 뭐 환경오염이죠, 다. 뭐 아무것도 안 시켰는데도 이렇게 컵 가지고 다니면은 뭔가 시킨 것 같죠? 아, 참고로 지금 시간은 이제 거의 일곱 시 반? 이 정도 된 것 같은데 아직도 해가 되게 짱짱하죠? 아마 이렇게 하고 오늘 하루 마무리하지 않을까 싶어요. 쟤네 집 가는데 삼십 분, 또 거기서 또 집 가는데 삼십 분, 거의 집 가는데 한 시간 넘게 걸리겠다. 음, 내일은 또 출근을 해야 되니까 또 제 세팅을 해야지.